자, 이번 시간은 이제 어제 실내, 실내를 이제 다 분리를 했죠. 오늘은 외부에 있는 이런 엠블럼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장식들을 조금 더 분해를 좀 해서 도장팀이 조금 작업하기 좀 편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하나 또 외장품을 한 번씩 분리를 해보도록 하지요. 시작해 볼까요? 떼어버리고 싶을 때 일이 너무 커질 것 같아요. 그것 때문에 일단은 전조등을 전체적으로 빼내겠습니다. 이렇게 빠지는 거야. 조립 좀. 오씨. 여기를 파손시켜 놔가지고 이런 식으로 누가 기역자 브라켓을 써가지고 작업을 해놨네요. 이거 띄는 게 일인데 다행히 잘 떨어지네. 그러면 띄어서 폴리싱한 다음에 다시 붙여야겠습니다. 이게 다 에프알피가 아니라 <clears throat> 철판, 철판도 있고 에프알피도 있고 막 이렇게 다 어? 결합되어 있는 거예요. 이 차는 칼리스타 같은 경우는 도장을 제대로 에프엠대로 하려면 이런 크랙 보드도 다 보수해가지고 도장을 하고, 이런 안쪽까지, 안쪽도 보면 되게 실 크랙도 많거든. 보이나 카메라로? 이런 것들이 지금 많아요. 전체적으로 지금 삼십 년 동안 이제 전체적으로 도장이 되지 않은 차인데, 이런 데들 같은 경우는 아마 안쪽에서 뭔가 피스질을 하다가 구멍이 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면을 맞춰가지고 해야 되니까 이게 통나에서 이렇게 아치로 되어 있는 이 휠 flare가 있으면 마감할 수가 없죠. 그래서 부득이 힘은 들지만 어, 다 분해를 했고요. 한꺼번에 다 모아놓으면 나중에 조립이 안 되기 때문에 항상 제가 르망 때도 그렇지만 엘란도 그렇고 항상 작업하는 거는 이렇게 지퍼백에다가 그 각 부위별로 이렇게 보관을 해놔야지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조립할 때도 어, 나사 같은 것도 헷갈리지, 헷갈리지 않죠. 그러니까 아무 나사나 박을 수는 없잖아요. 어제 오늘 거의 뭐 땀, 땀에 막 쩔어가지고 지금 했는데 어쨌든 완성된 결과를 보니까 뭐 나쁘지 않습니다. 도장 잘 나올 것 같고, 도장 잘 나오면 조립할 때 조심스럽게 에프엠도 조립하고 하면서 이런 것들 이제 다시 세척하고, 어, 뜯은 김에 이제 이런 데도 우리 세척하는 것도 전문이니까 세척하고 녹 환원하고 여기는 도장해달라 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음, 이쁘게 나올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권부장님.
안녕하십니까.
<laughs> 자, 이제 우리 송암 씨엔씨 왔습니다. 아까 그 레카 실어갖고 왔고 어제 그제 해가지고 이제 싹 발골을 했는데 작업 이제 이 정도면 하기 편하시겠죠?
아무래도 편하죠.
네, 다 뜯어놨으니까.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유리도 다 떼어버리고 앞에도 그냥.
고생 많으셨어요.
예, 뭐 시간은 넉넉하게 드릴 테니까.
예.
또 장마 기간이니까 오늘은 또 날씨가, 어제는 비가 엄청 많이 오더니 오늘은 날씨가 좋아서 도장 부스에서 또 일하시려면 힘드시겠지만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그러게요. 너무 더우네.
저는 칠을 안 했다 생각했는데 부장님 말대로, 말씀대로 이게 좀 칠을 한번 했던 것 같기도 해요.
예, 예, 예.
그죠?
중간중간 보면은, 예.
어, 보수를 좀 한 것 같네요. 흔적들이. 이런 데도 샌딩 진짜 밝은 데서 보니까 샌딩 스월도 많고 뭔가 크랙도 좀 심하고 뜯고 나서 보니까
일단 보면은 원 칠 있는 쪽이랑 칠 결 이런 분이 지금 차이가 좀 나거든요.
네. 어,
그러니까 처음에 그 저희가 처음에 봤을 때 안에서 실내에서 봤을 때는 크게 이게 육안으로 많이 눈 차이가 많이 안 보였는데 막상 갖고 와서 보니까 뭐 옆쪽이나, 예, 이렇게 보수 도장이나 차 도장한 부분은 좀 있어 보여요.
예, 예. 보수, 보수를 많이 한 거네요. <clears throat> 저는 이제 바라는 거는 좀 매끈하고 섹시한 라인으로 만들었어요. <laughs> 어려운 이야기인가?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
내 광택을 안 내도 될 정도로 <laughs> 깔끔하게.
그만 좀 와 이제.
지금 요거에는 이제 전체 칠을 하는 김에 다 탈거했잖아요.
예.
그래서 하는 김에 조금 이제 좀 멋있게 좀 외국 애들처럼 이렇게 라인도 좀 이렇게 파트를 나눠가지고, 음, 음, 예, 예, parting line을 딱 나눠가지고 딱 투톤으로 좀 해가지고 멋스럽게 할 거거든요.
예, 일단 뭐 투톤 작업 뭐 얘기하셨던 걸로 알고 있-
전에 노란색 칼리스타도 되게 멋있었는데 얘는 조금 더 약간 작품 같은 느낌으로. 권부장님 더운데 힘드시겠지만 최선을 다해서 <laughs> 하면서 이렇게 이런 단차들도 조금씩 좀 신경을 좀 써주시고 <laughs> 요거는 뭐 저희가 비용 충분하게 드릴 테니까 <laughs> 아무튼 잘해야 돼요.
예, 알겠습니다.
<laughs> 네. 지금 이제 우리가 차가 보시다시피 뭐 이게 다 뜯어놓고 보니까 보수할 때가 많은데 부분 보수 도장이 아니라 지금 전체 칠을 할 거니까 좀 색깔을 조금 변경하고 싶거든요.
예.
아주 날리지 않게끔. 근데 지금 저 칼라는 뭔지 알 수 있어요?
지금 현재 쌍용차의 화이트 컬러는 더블유에이라는 컬러가 이제 적용이 되거든요.
좀, 좀 늘었잖아요. 상아색? 옛날 코란도 같은 거였던 거.
그렇죠. 그러니까 옛날, 그러니까 보시면은, 아, 잠깐만.
음. 어, 그, 이거예요?
예, 이게 지금 보시면은 옛날 초창기는 더블유에이 그냥 컬러로 적용되는 게 이게 유코란도라 이런 거거든요.
아. 음, 음, 네.
보면은 보시 색깔이, 예, 좀 누런 색깔이고 최근에 나오는 뭐 티볼리나 뭐 이런 게 같은 경우는 점점 화이트 톤이 이제 바뀌어요.
좀 늘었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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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또 똑같이 더블유에이라도 원, 투 막 쓰리 막 이렇게 막 다 있구나.
예, 그렇죠. 예, 옛날 초창기 컬러는 많이 누런 편이고 요즘 거는 많이 화이트가 많이 좀 바뀐 색상이 되거든요.
음, 그래, 그러니까. 그래서 이왕 할 거면 저는 요즘 차처럼 칠을 하는데 이왕이면 돈을 쓰는 거 똑같은 칼라로 가면 한 티가 안 나잖아요. <laughs> 그죠? 그래서 이왕이면 좀 밝고 좀 펄감도 좀 있고 막 이런 거 가능해요?
펄 컬러 가능하죠.
어렵나요, 또 작업이?
예? 아시잖아요. <laughs>
<laughs> 아, 펄을 또 뿌려야 되는구나, 그거를. 그죠?
그렇죠. 예.
더 이, 비싸지겠네요.
다 아실 거예요, 차주분들은.
<laughs> 그래요?
<laughs>
그럼 추천. 전 좀 밝은 거. 이게 좀 누렇잖아요. 이사님, 이사님이 색깔 잘 보셨.
펄이 일단 뭐 그랜저 아이지에 들어가는 펄 색상이고요.
네.
요게 조금 펄 중에서도 좀 밝은 펄이에요.
어, 좀 하얗네. 그죠? 아, 그렇네요.
이게 아무래도 예, 더블에이 컬러랑 비교하면은
음, 펄이 없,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좀, 좀 차이가 좀 있구나.
예.
실제 시편만 봐도. 또 다른 거, 이거는 Snow White, White Pearl 이건 많이 쓰는 거잖아요. 이건 좀, 아, 이건 좀 누렇네, 이거는.
네, 이거 기아차에 많이 들어가는 건데 예, 상대적으로 요 컬러가 조금 더 누런색이 조금 더 있습니다.
아, 그렇네. 아, 미세한 차이인데 좀 그렇긴 하네. 그럼 저는 이제 좀 쨍하게, <laughs> 차가 쨍하진 않지만 도장하고 나면 쨍한 맛이 있어요. 이제 돈을 우리가 사용 쓰면, 그죠? 좀 그래. 저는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생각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요거? 음.
더블유씨고.
어, 더블유씨고.
네. 아, 낙점 더블유씨.
어, 흰색 괜찮을 것 같아요. 펄. 그 다음 하단하고 이거 지금 뜯은 부분은 포인트를 주고 싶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그거를 뭐 브리티시 그린이나 아니면 블루 컬러로 가고 싶거든요. 근데 제가 볼 때는 블루가 시원할 것 같긴 하고, 어떻게 생각하세요?
느낌은 좀 더 세지 않을까.
글쎄요.
네.
블루는 어떤 걸로 그러면?
일단은 뭐 최근에 뭐 아반떼 에이디 스포츠나 이런 데 들어가는 그 칼라.
밝은 블루.
그렇죠. 파란색 계열은 아마 그 아까 잠깐 봐뒀지만은 제가 뭐 예, 지금 최근에 많이 그 들어가는 엔사비 칼라라고, 예, 블루 계열.
어, 여기 딱 있네. 어, 아, 아, 어, 얘도 펄이네요?
이것도 펄 입자는 무조건 들어가는 거예요.
어, 어, 그럼 이거랑 한번 비교를 해볼까?
예.
이거 이렇게 되, 되는 거네?
그렇죠.
괜찮을 것 같은데 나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실내에서 봤을 때는 은분 이런 게 이제 크게 안 보이는데 이게 밖에 햇빛 있는 데가 보면은 확연히 아마 차이가 나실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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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에 나가면 확 더 밝아지는 거죠?
그렇지.
펄이 들어가면.
펄이 나면 진짜 반짝반짝하는 그런 느낌이 훨씬 더 세 보이죠.
어, 아, 그래요. 확실히 펄이 들어가니까 바깥에서 보니까 이 시편은 이제 이게 브리티시 그린이에요. 이제 어, 그린 컬러도 또 이야기를 하셔갖고 그린하고 화이트도 대보고 블루하고 화이트도 대보고 있는 중인데, 어, 펄 들어가니까 되게 짱, 짱하긴 하네. 어, 그래서 이건 일단은 차주분하고 내가 좀 이야기를 해봐서 어떤 걸로 할지 최종 결정을 해갖고 음, 도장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결정해야겠다. 오니까 본네트도 다 제거되는 거 보니까 이제 뭐 열심히 하고 계시던 건데요. 날이 너무 더워가지고 큰일인데 이거. 안에 한번 가보자. <laughs> 거부장님 잘하고 있는지. 역시 띄워주니까 작업 공정이 좀 빨라졌군요.
네.
색깔 이쁜데? 디마 그지? 크랙 하나도 없는 것 같은데요? 뭐 이런 거야 뭐 나중에 제거하면 되고. 어, 확실히 베이스 올리고 클리어 올려갖고 그런지 칠이 이쁘네. 어, 본네트도 벌써 밑작업이 다 됐네.
네네.
아, 너무 속도가 빠른데요? <laughs> 어, 빨리 해서 이제 해줘야지.
빨리.
어. 지정 우리 반장님 저기 도장 열심히 뿌리고 있네요 지금 보니까. 어? 너무 집중해서 우리가 온지도 모르겠어요. <laughs> 맨날 본인은 야매라고 그러는데 프로인데 보니까 일할 때 보니까.
맞아요. 멍살 떠는 거죠.
그러니까 어, 잘해 역시. 온지도 모르잖아. 집중을 너무 해갖고 엄청 진상 부린다 그랬거든 못하면. <laughs> 어, 여기 또 파랗게 또 나오고 있네.
열 처리해서 방금 나온 거.
어, 따끈따끈한 게 또 하나 나왔습니다. 어, 색깔 이쁘네. 램프도 나왔네. 어때, 팀아? 괜찮아요?
기가 막혀.
순정 시리즈 때는 샌딩 마크라고 해갖고 이게 샌딩 자국이 엄청 많았잖아요. 자세히 보니까.
예, 샌들, 샌들기 자주 또.
어, 밝은 데서 보니까 그냥 그늘에서 봤을 때는 괜찮은데 밝은 데서 보니까 엄청 이게 면이 안 좋았거든요. 이건 아마 차주분이 백 퍼센트 알 거예요, 그죠? 근데, 어, 근데 이게 지금 딱 면을 보면 아주 매끈해.
그럴 수도 있.
아, 다음 차 우리 작업할 거였는데 그 차도 이렇게 해주셔야 돼.
제발 오지 마세요.
<laughs> 거절하는 이 부장님 어떡하지 지금? <laughs> 이게 또 부지런한 우리 부장님 또 커피 한 잔 먹고 있는 사이에 또 면 잡은 거에다가 베이스 컬러를 또 올려놨네, 흰색을. 지금 일 회 뿌렸는데도 색깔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여러 번 뿌려갖고 더 유리알 같이 깨끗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어, 금속의 어, 전문가들이 총집합되어 있는 문래동입니다. 영등포구 문래동. 지난번 칼리스타는 제가 이제 이거를 버핑을 냈어요. 그러니까 폴리싱을 했죠. 폴리싱 했는데 요번에는 조금 전문가의 영역, 그러니까 신의 경지에 오르신 광성 빠오였는데 <laughs> 여기 전화 일단 드려서 어, 아, 생각을 잘못한 게 일상에서 스튜디오에 쉴 거면서 요거를 내가 빼갖고 왔어야 되는데 급하게 움직이다 보니까 빼지 못해서 그래서 지금 분리를 못하고 있는데 일단 요 근처 가갖고 한번 분리를 해갖고 일단 여기 내려놓고 해야 될 것 같아요.
A few moments later.
근처에 타이어샵이 있어갖고 타이어 사장님한테 좀 부탁하자고 다 풀어갖고 왔습니다. 아이고, 다 분리해가지고 일단은 분리해놨고 얘는 이제 크롬 도금이라 따로 이제 사장님께서 받아놓고 저런 스텝들을 하고 봉은 이제 한봉들은 이제 해놨습니다. 이제 저, 저런 식으로 이제 다 금속 가공을 하는 건데 내일 점심시간 때쯤 우리 와갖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방해하면 안 되니까 이게 정밀 작업이라 위험하거든. 잠시 내일 뵙, 내일 봅시다.
다음 날.
번떡번떡 해볼 것 같습니다. 이제 우리가 가서 후가공을 좀 해갖고 다시 조금 더, 좀만 더 폴리싱을 하면 이쁘다고. 와, 깨끗해졌죠? 그죠? 역시 전문가의 손길이 거치면 이런, 이런 느낌이 납니다. 얼굴이, 얼굴이 비치. 가서 우리가 후, 후작업 이제 폴리싱을 이 상태에서 조금 더 한 다음에 이런 것도 다 세척해서 이제 조립하러 갑시다. 가자, 가자. 아우, 배 아파. 아우, 아우, 똥 마려.
미션 카파서블은 내차 사랑이 문화를 선도하는 불스원, 합법 인증 엘이디 대표 브랜드 브라비오, 생활형 자동차 튜닝 디테일링의 진수 덱스크루 덱스워시, 대한민국 범퍼는 범퍼닥터와 함께합니다.